양아. 혼인신고. 오케이, 오케이. <laughs> 내가 지금 앞으로 가는 티가 안 먹으니까 디귿으로 대신할게요. 원래는 <laughs> 오버워치 하려면 그래픽카드 어떤 거 사야 돼요? 그래픽카드 칠백 이상이면 잘 돌아가더라고요. 전 지금 구백팔십이에요. 근데 칠백팔, 아, 팔백은 없지. 칠백 이상이면 잘 돌아가더라고요. <laughs> 겁나 귀여워. Hi hi. 싫어? 칠백만 원? 아니, 아니, 칠백만 원이 아니라 지티엑스 칠백이요. 팀보 해요? 그러니까 저 사람 아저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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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개그를 아재를 하는데 아재잖아. 채팅창. 아니, 채팅창. 왜요, 왜요? 채팅창 왜요? 채팅창 왜요? 연결. 한, 아니요. 그러니까 그래픽카드 칠백이요. 그래픽카드 칠백. 마이크 켜요. 아니, 방송 그거 입고 있잖아. 방송 그거 입고 있는데 어떻게 마이크를 켜. 아, 쟤 왜 안 죽어? 어씨, 뭐야. 아, 야, 쟤 왜 안 죽어? 아싸. 예비군이 끝나지 않았으면 아저씨 아님. 예비군 안 끝났어요? 예비군이에요? <laughs> 예비군은 아젠데? 설마 예비군 하겠어? 아, 채팅방 연결이 계속 끊긴다고요? 어... 아, 살려줘, 살려줘. 우리 힐러 있나? 나이스. 뒤에, 뒤에. 방송하시, 아, 뭐야. 나 마이크 안 껐냐? 아, 네, 방송해요. 또 접속됐다. 금방 끊기겠다. 잠깐, 지금 잠깐 하는 거라서. 아니, 거지가.
버퍼링은 안 들죠? 지금 채, 지금, 지금 있는 분들 버퍼링 없다고 말해주세요. 네, 버퍼는 없어. 오케이, 오케이. 버퍼 있으면 말해줘요, 바로. 저는 한 번도 안 끊겼는데 버퍼 없어요. 오케이, 오케이. 약간님, 왜요? 버퍼링 없어. 오케이, 오케이. 좋아, 좋아. 읍, 오케이, 오케이. 양아. 굴림보라고. 네. 제가요? 알아요. 굴림보님 알아요. 저 겁나 재미, 좀 재밌게 봐요, 그분. 저, 그, 저 좋아해요, 좋아해요, 그분. 목소리만 닮았죠, 목소리만. 그분은 대장님이잖아요, 대장님. 나, 어, 나도, 나도 대장, 대장님 알지. 그러니까, 대장님. 어, 야, 이거, delay도 별로 안 걸리나 본데? 헐. 뭐가 헐이야? 여자는 헐, 남자는 멜. 아, 제발, 왜 저래, 저 사람? 야, 왜 그래? 그만해! 아, 미쳤는데? Widowmaker 장, 아! 아! 아휴, 감사합니다. 바보님 감사합니다. 바보님 감사합니다. 그러니까, 위도우가 잘할 때, 그 사람들이 이거를 하더라고요. 아, 잡을걸. 아! 아. Twitch 새로 오신 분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뭐, 뭐 하긴. 죽었지. Twitch 새로 오신 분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야, 버퍼링 줄이니까 사람이 온다. 아, 다행이다. 너무 다행이다. 나 여태까지 진짜, 와. 진짜 마음 졸이면서 했는데. 버퍼링이 줄으니까 사람이 온다. 다행이다. 나한테 배우면 제발. 야, 우리, 이렇게 못하던 메렁님도 잘하게 될 수 있습니다. 달? 아휴, 우리 사부님. 우리 사부님은 저거부터, 그거부터 하셔야 돼, 그거. 아, 뭐야! 야, 궁 썼어. 위도우 승률 몇, 몇이에요? 몰라요. 저 위도우 빡겜 안 해요, 잘. 아, 진짜. 저 위도우 백, 빡겜 잘 안 해요. 저 빡겜 그냥 즐기, 게임은 진짜 제가 즐기면서 하는 거라고 생각해가지고.
그래가지고 승률 이런 거 신경 잘 안 써요. 그렇기 때문에 오히려 경쟁전도 잘 안 하기도 하는데, 근데 경쟁전 하는 거 바라시는 분들 좀 있어가지고. 고마워. 방송 봐줘. 아! 미친. Twitch 메렁이응 방송 많이 봐주세요. 아나 불쌍하지 않니 얘들아? 아, 걔가 왜 죽었? 요판 빨리 끝내고 저거 초기화 해야겠다. 아이씨. 그러니까 아니 요번에 가, 아니 요번에 지금 갈, 갈 게 아니라, 아 저거 씨 하고 나서 저거 잠깐 프로필 키 좀 지우고. 아니다, 빠대 한 판만 할게요. 이거 어차피 테스트 그거였으니까. 아, 테스팅하면서 좀 조심 좀 했어야 되는데. 한 판만 하고 그냥 바로 갈게요. 버퍼링 안 걸리는 거 맞죠 여러분? 아 뭐야, 아 저 승률 그래서 네, 별로 신경 안 써요. 나 매장이야 매장? 날 매장시키다니. 아! 네, 요판하고 갈게요. 유유. 전 미리 빤스라? 알겠어 알겠어. 아, 버퍼링 없으니까 사람이 들어오네 다행히도. 아까 아니 여태까지 사람이 없어가지고 되게 걱정했거든요. 근데 지금 보니까 버퍼링 때문에 그랬네. 끝난 줄 알고 용검 썼는데 안 끝남? 끝날 때 내가 광고 쓸 거야. 어? 뭐야? 한방 컷. 어 뭐야?
뭐 오야 이 정도 가지고. 와 진짜 저 사람 실화냐? 아니 아재 왜 그래요? 그만해. 뭘 매, 뭘 매우 늘어 진짜. 나 요새 아 저 사람. 야 아저씨, 우리 사부님 나 유튜브도 안 봐줬지. 아재요. 아재들 아재들 집에 가, 가서 아 야 우리 아재들 어떡하냐. 아재들 제발. 아 우리 아재들 어떡하냐. 버퍼링 아직은 없죠? 없길 바랄게요. 영. 오케이 오케이. 아 야, 이제 버퍼링이 없네. 좋았어. 버퍼링도 없고 우리 개그 센스도 없어. 수고하셨어요. 방송 많이 봐주세요. 버퍼링.